조개잡이 하러 왔어요. 이야, 이렇게 많이 왔어요, 사람들이. 예, 여기는 보령 시민이면 누구나 조개잡이를 할 수 있답니다. 예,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. 아, 근데 조개가 안 나와요. 제가 캘 줄 몰라서 처음이라 한번 해보는데 조개가 안 나와요. 어, 다 껍데기만 있고. 어떻게 시켜야 되지? <laughs> 조개가 안 나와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더 파야 되나? 조개가 안 나옵니다, 여러분. 조개 좀 나오게 응원 좀 해주세요. 이것도 아니고. 조개가 안 나와요. 껍데기 이렇게 가는 방 안 될까? 아니, 됐어요. 아니고. 그래도 요만큼 했어요, 여러분. 요만큼. 아, 이거 조개 캐기 힘드네. 아, 여기 돌멩이 옆에 그런 데가 좀 있더라고요. 이런 데 말고 저 돌멩이 옆에 섞인 게 요만큼이에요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음.